오, 얼마나 큰가 봐봐요. 이야, 크다. 많이 컸네. 지금 왔답니다. 어휴. 과연 오늘 첫 번째 수확을 거둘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아이고, 모찌를 이렇게 잡아 놓으셨네.
뭘 잡았어?
모찌를 잡았네.
야, 도망도 안 갔다, 야. 도망도 안 갔다, 도망. <laughs> 아유, 애들이 뛰었는데도 한 마리도 안 갔다.
낚시로 이 귀한 감성돔을 잡아 놓으셨네. 와, 세상에. 와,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와, 손맛이 정말 좋았겠습니다.
비키세요. 또 떨어질 시간이에요. 오, 출발하세요. 출발, 출발. 천천히, 천천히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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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와, 들어간 것 같다. 쉬운 것 같습니다. 와, 엄청 큰 놈이네. 이야. 와, 엄청 큰 고기 잡았습니다.
야, 오늘 딱 한 투망 한다, 한 투망.
오늘 처음 고기를 잡아봅니다. 이야.
왜 고깃집에 안 들어가 이래?
그러다 빠질라고 시커먼 게 지금 보이는데.
또 갖고요. 이거 저 내항고기 같다.
내항고기 같다고?
내항에서 살다가 내려온 놈 같아.
와, 야, 엄청 크다.
아니다.
내항고기 아닌데? 눈이 크지.
아이고, 내항고기 아니다.
오늘 딱 한 투망 쳐갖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이야, 어머나. 얘 집 나오는 거 봐.
한 투망 쳐갖고 한 마리 잡았.
이야, 쏙 빠졌다. 알아서.
아, 참 뻥뻥하다 좋다.
이야, 완전 대박이네, 세상에. 이야,
어?
완전 저게 도대체 몇 마리야? 완전 떼거지로 떼거지로 들어왔어. 이야, 대박입니다, 대박. 세상에. 이 큰 게 한 투망에 9마리 들어갔답니다.
9마리.
이야, 아니 이게 지금 전부 6자 이상 될 것 같은데요?
네.
와, 왕대박이다, 왕대박. 세상에. 와, 축하합니다.
이거 가져왔어?
큰일 났네요. 고기는 들어오고 준비는 안 됐고. 와,
지금 때가 들어왔는데.
어디로 그새 빠졌나요?
미처 투망을.
살리지 못했는데 들어왔다가 지금 빠진 것 같아요. 아, 아쉽네요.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이야,
이거 빠지면 기적인데.
빠졌어요?
야,
없어?
어?
없어? 빠진 것 같아?
빠졌어.
와, 얼마나 빠른지.
야,
<laughs> 정확하게 씌웠는데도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
야, 완전 푹 씌웠는데 빠졌어. 이거 다 어떻게 뭐 또 나눠줘야지. 하나, 둘,
전부 숭어가 크네, 빵이.
아, 좋다. 3. 가만있어. 야는 4마리 주고 나눠주면 되겠.